자, 이제 2교시 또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뭘 해볼 거냐면, 자, 이거 한 거죠. 1번. 이제 그 다음 거 하면 돼요. 이미지를 다운로드 해서 화면에 나타나게 하고, 나타나게 하는데 이제 그냥 평상시에도 항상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그러니까 미사일이라는 건 우리가 발사해야 되는 아이템인 거잖아요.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에만 이 미사일 이미지가 화면에 나타나서 발사되는 것처럼 보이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사일이 내 우주선이 여기 있는데 미사일이 여기서 나간대요. 이거 말 안 되는 거죠. 내 우주선이 여기 있는데 미사일은 막 여기서 나간대요. 이거 이상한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거 말고 미사일이라고 한다면, 내가 발사한다고 한다면 히어로의 가운데에서 발사가 되는 게 제일 깔끔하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미사일이 나갈 수 있도록 일단 이미지를 하나 띄우는 게 중요할 거고요. 띄우고 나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미사일이 Y좌표가 올라가야겠죠. 그러니까 Y좌표가, 그러니까 이 미사일이 위로 올라간다는 건 Y좌표 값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Y좌표는 이쪽 방향이었으니까 양의 방향이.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미사일이 Y좌표가 마이너스가 되게끔 처리해주는 것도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미사일이 하나 발사가 됐어요. 얘가 이 화면에서 사라지기 전에 미사일 또 못 쏜다. 이건 너무 극한의 난이도인 게임이죠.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에 대한 쿨 타임이 너무 길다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적당히 여러 개가 동시에 발사될 수 있도록 처리하는 것도 할 거고, 또 여러 개가 동시에 발사될 수 있도록 처리를 했는데 미사일이 제한 없이 막 나간대요. 그럼 또 난이도가 너무 이지해지잖아요. 그런 경우는 또 방지를 해야겠죠. 그래서 단계를 이렇게 나눠 놨는데, 일단은 얘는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걸 못 하시면은 이제 다시 전 거를 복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먼저 해보시고 적당한 미사일 이미지 골라서 하시면 돼요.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시도를 일단 해보세요. 3번까지. 만약에 다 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과정 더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아직 여기를 못 하신 분들은 3번까지 일단 하는 걸로. 그래서 좀 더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해보시고요.
일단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단계 한 단계 그냥 순차적으로 발전시켜 나아가면 돼요. 이 단계를 스킵할 수 있다면 그냥 스킵해버리고 가도 되겠지만 사실 지금 처음 배우는 단계에서는 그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먼저 이거부터 좀 해볼까요? 이미지를 하나 다운을 받아볼게요. missile.png. <clears throat> 우리 또 위로 발사하는 거기 때문에 위를 향해 있고 배경이 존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괜찮겠네요. 파일 형식이 다르니까 missile.png로 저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있나? 잘 들어왔나? 확인 한번 해주고, 잘 있네요. 얘를 가지고 좀 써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미사일 이미지를 다운로드 했죠. 그럼 이제 게임 화면에 나타나기만 하면 되겠네요. 이거는 근데 너무 쉬운 거였죠? 우리 클래스 찍어놨으니까 이거 히어로 객체 만들었던 거 이 방식 그대로 활용해서 미사일 하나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저 아직 이름 안 바꾼 거예요. 얘 미사일이라고 이름 지어주고, 얘가 미사일 됐으니 이 함수들 실행하는 주체도 다 바뀌어야 될 거고, 이 안에 여기도, 그리고 이미지 이것도 바뀌면 되겠죠. 그리고 좌표가 지금 히어로 좌표랑 동일한 위치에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얘는 일단 0으로 좀 만들어 볼까요? 화면에 나타나는 게 중요한 거니까 0으로 바꿔놓고 이쪽에서 미사일 점 쇼 해주면 나왔네요. 그냥 간단하게 이미지 띄우는 거 정도는 이제 별 문제가 아니죠. 쉽게 처리가 가능해요. 근데 지금 크기가 60, 80이 똑같이 들어갔으니까 얘는 한 25에 40. 왜냐면 우주선이랑 미사일이 크기가 똑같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좀 더 작게 나가야 되니까 요 정도? 좀 더 작게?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럼 화면에 띄우는 것까지는 처리가 됐네요. 이건 끝났어요.
그럼 이제 이거 하면 되겠죠. 현재는 조건이 없이 그냥 화면에 무조건 나타내고 있잖아요, 이 미사일이라고 하는 애를. 근데 사실 미사일은 처음엔 없다가 이 우주선이 뭔가 공격하기 위해 스페이스바를 눌렀다. 지금 우리가 공격 버튼을 스페이스바로 지정을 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미사일이 화면에 나타날 수 있게. 그러려면 뭐 해줘야 돼요? 그냥 이 말 그대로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얘가 보여야 되죠. 그럼 얘는 조건이겠네요. 지금 스페이스바 눌렀어? 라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일단. 그거를 누가 해줘요? Pygame이 이 K left, K right 한 것처럼 key down 경우로 체크를 해줄 수 있겠고, 스페이스바가 여기에 뭐로 존재하는지는 이제 한 번쯤 찾아보셨어야 돼요. 얘는 K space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스페이스바 누른 경우에 대한 처리가 가능할 거고, 여기서 어떤 값을 이런 방식으로 비슷하게 바꿔주고 나서 이 밑에서 처리를 해준다면 좀 깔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얘를 그냥 만들 게 아니라 조건에 따라 만들어줘야 되는 거니까 keydown에 하나 추가를 좀 해줄까요? 만약에 지금 눌린 키가 Pygame에 있는 K space다. 지금 네가 누른 버튼이 스페이스 버튼이다 라고 할 때 이런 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스페이스바는 도대체 뭘 가지고 있는지. 아니지, 얘 말고 이걸 찍어보면 되겠죠. 얘는 도대체 수치가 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혹시 다른 거를 복사할 수도 있었으니까 얘는 잠깐 주석을 걸어놓고, 그리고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도대체 뭐가 찍히나. 지금 이거 캐시 남았네. 이러면 초기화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계속 나오네.
아, 됐다. 사라졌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스페이스바를 누른다면 콘솔에 뭔가 찍히겠죠. 두 번 누르니까 두 번 찍힌 거잖아요. 스페이스바는 그러면 32번이겠네요. 우리가 K left, K right는 좀 숫자가 컸죠. 근데 이 스페이스바는 그냥 32래요. 아, 그럼 내가 누르는 스페이스바는 얘가 32로 인식을 해주겠구나 까지 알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죠. 이거는 뭐 우리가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아니에요. 어차피 Pygame이 다 해줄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면 저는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에만 화면에 나타나게 해야 되니까 이런 거 하나 만들어 줄게요. Space shot 이라고 하는 애를 false로 일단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space shot을 true로, 얘는 지워버릴게요. 이러면 keydown이 스페이스바가 눌렸을 때에는 얘가 true로 바뀌겠죠. 원래는 false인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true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조건을 걸 수 있는 애를 하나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 조건을 활용해서 변화를 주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다가 if space shot 얘가 true라면 space shot이 true라면 이때 객체 만들겠다. 뭐야? 이때 객체 만들겠다. 뭔가 아, 맞구나. 이러면 space shot을 눌렀을 때에만 객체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화면에 보여준다면 아, 이거 해줘야죠. 이것도 하나 해줘야죠. 밑에 뗐을 때에 대한 경우 스페이스가 key down이 아니라 key up 이러면 false로 이러면 key down과 key up 경우 체크했고 true false. 이때 얘가 true면 만들 거다. 만들고 보여줄 거다. 얘가 true가 아니라면, 안 눌렸다면 false인 값 그대로 있을 테니까 객체가 만들어지지 않을 거고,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죠. 근데 지금 얘가 보여요. 이거 그것 때문인데, 캐시 때문인데, 얘 초기화하는 게 뭐였지? 주피터 테마 초기화? 이런 거 말고 실행 결과 초기화. Clear notebook 한번 해볼까요? 이런 거는 저도 방법을 항상 기억해 두지 않아요. 그냥 구글링 하면 나오는 거니까. 잠깐만. 아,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 우리 Colab에 그 컨트롤 수업 페이지에 있는데 단축키 컨트롤 이거 M 점 이거 누르면 모든 변수 다시 초기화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하고 싶은 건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주피터. 파이파이사 이거 한번 해보죠. 여기가 아니구나.
이게 맞아? 일단은 해볼게요. 아닌데? 아이파이썬. 아, 이거 참. 슈카. 네, 그냥 넘어가죠. 넘어가면 확인이 안 되잖아. 근데 지금 얘를 쇼를 꺼도 얘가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어, 안 나타나네? Show true. 그러면 false에서 나타났나? 아닌데? 얘가 true면 실행을 한다는 건데 얘가 없는데 왜 나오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라? 에러 났네? 아하. 이제 해결이 됐네요. 초기화가 됐어요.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초기화가 한번 됐습니다. 지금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이게 true가 아닌 경우에는 이 미사일 객체 자체가 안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미사일 객체를 쇼 하겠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얘도 이런 거 하나 걸어주면 일단 체크는 되겠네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해봅시다. 아이고. If missile is none 이 아니어야 되잖아. Not.
이게 원래 다른 언어들은 이제 null 갖고 많이 객체를 비어있나 안 비어있나 확인을 하는데 파이썬은 좀 달라서 is는 안 null이구나. is not null 이면 얘를 보여주겠다 라고 하면 왜 안 뜨지? 그래도 문제가 있네. Not define. 아, 애초에 얘를 찾을 수가 없구나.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Space shot이 true일 때만 얘를 보여주겠다. 일단 이렇게 하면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끄고 <clears throat> 다시 이렇게 있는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제 되죠. 이거 보여드리려고 눌렀을 때에만, 제가 지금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는 거예요. 눌렀을 때만 나타나는 거고 떼면 사라지죠. 누르고 있으면 나타나 있다가 떼면 사라지고. 이게 가능한 이유는 key up, key down 변화를 줬으니까. 그러면 space shot이 눌렸을 때에만, true일 때에만 객체 만들 거고, 보여줄 때도 지금 얘가 true면 보여줘라 한 거죠. 별거 엄청 엄청 대단한 거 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것까지 한 거잖아요. 이것까지, 얘까지 했어요. 그러면 발사 위치와 미사일 이미지가 여러 개 나타날 수 있게, 그러니까 지금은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어도 어차피 하나밖에 안 나타나잖아요. 만약에 여러 개 나타났다고 해도 하나로 보이겠죠. 좌표 고정이니까. 이 이미지 뒤에 숨어 있을 거니까 안 보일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좌표 발사 위치 스페이스바 눌렀을 때 얘가 여기에 나오도록 하는 거랑, 그리고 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러니까 발사되고 나서 Y좌표가 순차적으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거, 그거랑 또 이 미사일이라고 하는 이 객체가 지금 하나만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얘가 발사될 때 하나밖에 존재할 수 없는데 여러 개 가능하게 처리하는 거까지 좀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미사일 리스트를 하나 만들 거예요.
미사일 리스트라고 하는 애를 하나 만들 겁니다. 그리고 space shot이 true라서 객체를 만들었다면 미사일 리스트에 append 할 거예요. 현재 만든 미사일 객체를. 자, 그럼 보세요. 미사일 스페이스바를 한 번 눌러요. 그럼 미사일 하나 만들어지죠. 또 눌러요. 하나 또 만들어지죠. 근데 현재는 한 번 만들어진 애가 스페이스바 뗄 때 그냥 사라져버리니까, 사라진다? 그냥 화면에 안 보여져 버리니까, 화면에서 가려져 버리니까 그냥 하나씩 깜빡깜빡 하는 것처럼 나타나고 있는데, 얘를 이제 어쨌든 지금 프로그램 내에서는 여러 개의 미사일이 만들어진 상황이에요. 누를 때마다, 반복문 돌 때마다 얘가 눌려서 true면 이거 만들 거잖아요. 그럼 똑같은 미사일 객체가 벌써 여러 개 존재한다는 거죠. 제가 누를 때마다. 자, 5번 누르면 미사일 객체 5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 안에. 근데 이제 사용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얘를 일단 미사일 리스트에 담아 놓을 거고요. 만든 미사일들을. 그럼 순차적으로 미사일 리스트 안에 쌓이게 되는 거예요. 한번 눈으로 확인을 해볼까요? Append를 했으면 보여주기 전에 여기서 미사일 리스트를 한번 조회를 해보죠. 이렇게 찍히네. 얘가 지금 미사일 리스트예요. 이거 대괄호 리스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안에 이 이미지의 정보가, 객체 정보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 있는 거예요. 객체를 그냥 프린트 안에 출력을 하겠다고 한 거니까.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보면 똑같은 게 나오겠구나. 이렇게. 이거 객체 그냥 출력하면은 주소값 나왔던 거 그겁니다. 그냥. 어쨌든 객체가 잘 들어있네요. 미사일 리스트 안에 우리가 현재 만든 미사일이라고 하는 객체가 잘 들어있어요. 그럼 우린 얘를 활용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위치를 좀 잡아볼까요? 미사일이 지금 여기 0,0이니까 여기에 나오고 있는데 얘를 여기까지 옮겨야 돼요. 이거는 할 수 있겠죠.
누구 기준이에요? 미사일의 위치는 화면 기준인가요? 네, 우주선 기준이죠. 이 히어로 기준이잖아요. 화면 기준으로 미사일의 위치를 잡아버리면 히어로랑 따로 놀 거니까 얘는 무조건 히어로 기준으로 위치를 잡아줘야 돼요. 그럼 히어로를 기준으로 봤을 때 히어로의 좌표는 여기잖아요. 얘를 봤을 때 미사일은 여기 나와야 된대요. 그럼 위로 좀 올려줘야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여줘야 될 거고. 그러면 우리가 해왔던 방식 그대로 좀 적용을 해보면 이 X좌표는 히어로의 X에다가 더하는 거죠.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때 히어로 X좌표에서 여기니까 히어로의 X좌표에서 히어로의 반만큼 일단 이동을 하면 여기니까 히어로의 반만큼 먼저 더해주고 히어로의 반만큼, 그리고 나서 다시 빼야죠. 미사일의 반만큼. 얘를 왜 이렇게 처리해야 되는지는 아실 거예요. 얘도 라운드로 한번 묶어주고, 이래야 미사일의 X좌표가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X에서 이거 반만큼 가요. 현재 60이니까 30만큼 가겠죠? 근데 여기서 미사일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다시 미사일의 크기의 반만큼 이쪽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죠. 이건 히어로 맞출 때 다 했던 방식 그대로예요. Y는 현재 히어로의 Y에서 조금 빼줘야죠. 위로 올라가려면 음의 방향이니까. 일단 미사일 크기만큼은 빠져야 되고, 그래야 미사일이 안 겹칠 거니까. 좀 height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빼주면 우주선보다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이거 정렬 맞추는 거는 우리 히어로 맞췄던 거랑 같은 방식, 유사한 방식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를 좀 바꿔보죠. 이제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애가 하나 더 생겼으니까 반복문을 돌릴 겁니다. 미사일 리스트를 가지고.
자, 이러면 우리가 스페이스바 한번 누를 때마다 만들어지는 미사일이 여기에 저장이 될 건데, 미사일 리스트에 여기에 만약에 미사일 3개 들어와 있대요. 그러니까 3번 누른 거죠. 그러면 그 미사일 3개 다 보여주겠네요. 안 사라지죠 이제. 우리가 보여주는 기준이 존재하면이잖아요. for문으로 이 미사일 리스트에 M 한 번씩 순회해서 들어갈 거고요. 그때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true일 때만 보여줬을 때는 보여주고 keyup을 해버리면 false로 바뀌니까 사라지게 되는 건데, 지금은 미사일 리스트에 들어있는 걸 가지고 보여주는 거니까 얘는 사라질 기준을 안 정해줘서 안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얘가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움직여야 되니까 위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미지가 그걸 처리를 해준다면 지금 화면상에 이렇게 남아있는 미사일들이 위로 쭉 올라갈 거고, 먼저 간 놈 먼저 올라갈 거고 늦게 간 놈 뒤에 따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52분, 15, 아니 15분이 아니라 5분부터 이어서 다시 하도록 할게요.